안녕하세요. 큐브걸입니다. 오늘은 최수진님이 신청하신 화장품 소개 이 부입니다. 어, 아까 전에 올린 영상을 업로드를 바로 했는데요. <laughs> 업로드를 할 때 일 부라고 적었어야 되는데 제목에 깜빡하고 못 적었어요. 죄송합니다. 이 부에는 이 부라고 적을게요. 일, 이 부는 다른 거니까 꼭 다르게 봐주세요. 네, 아까 전에는 립 제품만 소개하다 끝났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많이 오 분 동안 립 제품을 소개하고도 아직도 립 제품이 남았습니다. 마지막 립 제품 세 개 소개하고 마치 립 제품 세 개 소개하고 다른 거 소개할게요. 얘네들은 세트인데요. 빠밤! 이게 뭐냐? 콜라랑 스프라이트랑 환타 립밤입니다. 향들은 진짜 다 각각의 음료수 향 나요. 스프라이트가 저는 근데 가장 사이다 향이 나더라고요. 환타 향도 그렇고요. 이렇게 세 개의 음료수 립밤이 있습니다. 이제 립 제품 드디어 끝! 이제 한번 핸드 제품으로 넘어가 볼게요. 핸드 제품은요. 어, 이거는 사과 모양 핸드크림입니다. 이거 어디 거냐면요. 더 페이스샵 거예요. 향은 되게 달달합니다. 이렇게 향 짱 달달해요. 이렇게 사과 있고요. 그리고 그다음에는 요거 곰돌이 핸드크림이에요. 얘는 곰돌이 핸드크림인데 얘는 스킨푸드의 구미베어 젤리 핸드크림 오렌지 향입니다. 상큼해요, 상큼. 이렇게 동심 파괴예요. <laughs> 향은 굉장히 상콤하면서도 살짝 달달한 향이 있어요. 이렇게 오렌지 있고요. 그리고 엑소 에리들 모두 모여라 백현 핸드크림입니다. 이건 어디 거냐면요. 네이처 리퍼블릭의 핸드앤네이처 와일드베리 핸드크림입니다. 이거는 어, 백현이에요. 엑소 시리즈 때 백현. 이거는 친구한테 선물로 받았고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 어, 립 제품이요. 아직 두 개가 더 남아있었어요. 죄송해요. 아, 근데 이렇게 해서 핸드 제품은 끝났습니다. 핸드 제품은 초라하죠? 핸드 제품 끝났는데 마, 마지막 남은 두 개의 립 제품 소개할게요. 이거는 바나나 우유 립밤이에요. 어, 이거 올리브영에서 한때 굉장히 유행을 했었죠? 유행이 아니라 굉장히 많이 팔려가지고 저도 예약을 하고 산 거거든요. 이렇게 굉장히 바나나 향이 굉장히 좀 강해요. 보습력은, 네, 보습력은 그렇게 쫀득쫀득하지도 않은 게 바르기 굉장히 좋아요. 음, 이렇게 바나나 우유 립밤이고요. 아, 얘도 사이즈는요. 소니엔젤이랑 비교해보면 이 정도입니다. 아, 오늘 소니엔젤이, 아이고, 오늘 소니엔젤이 정말 열일하네요. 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마지막, 정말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아, 그 다음 립 제품은 요거! 립앤치크예요. 이거는 스킨푸드 생과일 립앤치크 세 가지 맛 이 호 딸기.
요렇게 있습니다. 색상은 은근히 다양해요. 이렇게 세 개. 이건 저희 엄마가 저에게 주셨습니다. 네, 정말 립 제품 끝났고요. 이제 얼굴 페이스 제품으로 넘어가 볼게요. 얼굴 제품은, 아, 이거는 핸드 제품은 핸드 제품이라고 해야 되겠구나. 이거는 고체 향수예요. 토니모리. 이거는 그냥 기타라고 할게요. 기타. 향은 살짝 베이비 파우더 냄새 나서 저는 베이비 파우더 냄새 정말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만족하는 고체 향수입니다. 네, 그 다음 페이스 제품은 요거예요. 식물나라 산소스 이즈 선, 선스틱. 요거는 어, 자외선 차나 차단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초록이에요. 이렇게 올리브영에서 구매했고요. 그 다음 거는 이제 요거 선크림 빌리프의 이거 선팩 선쿠션입니다. 선메탈 쿠션 선크림이에요. 그냥 이렇게 팩, 팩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꾹 짜면 되는 건데 짜진 않을게요. 이렇게 빌리프 거까지 이렇게 해서 최수진님이 신청하신 화장품 소개 마치도록 할게요. 앞으로도, 앞으로도 큐브걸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항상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